이 일은 우리에게 장거리 비행을 하는 기러기 떼다.
나에게 성장하는 과정이다.
나의 동반자라고 생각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이용하고 있는 이갑순입니다.
저는 장애인 활동 보조 지원사인데 얼마 전에 고인이 되신 고유성님을 돌봄 서비스를 하고 있었습니다.
금정구 지역자활센터에서 사회복지사로 근무하는 남길진입니다.
아, 이 세상에 태어나서 태어날 적에는 순서가 있는데 죽는 거는 순서가 없으니까 뭐 다 누구나 한 번 가는 거는 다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요새 이런 좋은 의도가 이리 다 생겼으니까 그래도 조금 수월한 것 같아요.
보통 사설에서 하는 거는 너무나 이제 허례허식이 많고 비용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사람들이 갑자기 사망을 했을 경우 우왕좌왕하게 되고 거기서 요구하는 대로 다 따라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 안 하면 안 되는 줄 알고. 그런데 센터에서 하는 거는 믿고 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 이런 상황이 오면 꼭 여기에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어, 정말 단순한 생각으로 장례 업무를 지원하게 되었는데 하면 할수록 죽음이라는 단어를 생각했을 때 느껴지는 감정들을 의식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며 근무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르신이 자신의 죽음이 자식에게 부담이 될까봐 장례비를 남겨두고 돌아가셨던 게 기억이 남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장례비를 모았을지 생각하니 가슴이 먹먹해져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던 기억이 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회복지사이자 장례지도사 신유한입니다. 첫 번째 직업은 금정구 지역자활센터에서 센터장으로 일하고 있고, 두 번째 직업은 행복의전이라는 비영리 후불 상조로 운영하고 있는 행복한 장의사 신유한입니다. 장례 업무를 총괄해서 장례가 잘 마칠 수 있도록 안치부터 연습, 묘지로 이동하는 모든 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행복의전이 조금 더 특별한 이유는 장제급여를 받지 못하는 저소득층 분들이 빈소를 차리지 않는 무빈소 장례와 하루만 빈소를 차리는 가족장을 이용하시게 되면 최소한의 비용으로 장례를 치를 수가 있습니다. 어르신 중 한 분이 본인이 죽을 때 자녀들이 돈 걱정을 할까봐 마음 편하게 죽지 못하겠다는 말을 들었을 때 요람에서 무덤까지라는 그런 문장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그때 저는 바로 시신운구를 할 수 있는 버스 운전 자격증을 취득하고 장례 사업을 할 수 있는 장례지도사 자격증을 취득하여서 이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바라보는데 인식이 바뀌었으면 합니다. 이 일이 선뜻 할 수 있는 직업은 아닌 것이 분명합니다. 저 역시 할 때마다 겁이 나고 무섭습니다. 그렇지만 주어진 일에 대해 맡은 바 책임과 의무를 다하게 되면 유가족들의 기억 속에는 소중한 추억으로 자리 잡을 수 있게 될 것이고 언젠가는 이 직업에 대한 인식이 개선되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을 위한 장례식장을 운영해보고 싶습니다. 무연고자들을 위한 공영장례는 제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연고가 있는 분들 중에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을 위한 제도는 아직까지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은 여전히 비용의 부담을 느끼고 있습니다. 현실 세계의 마지막을 정리하고 떠나야 하는 순간에는 예외가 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고인의 마지막 가시는 길인데 돈이 없다고 눈치 보고 걱정하면서 눈을 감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볼 수도 만질 수도 없는 그 이별은 더 아프다고 합니다. 그 이별의 아픔을 저희들의 노력으로 조금이라도 줄여드렸을 때 행복한 죽음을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행복의전 직원 모두는 더욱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